21세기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에서 개인 또는 단체의 리소스 한계는 명확합니다. 2023년 조사에 따르면 중소기업의 68%가 인력과 기술 부족으로 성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첨단 기술 분야에서는 단독으로 연구개발에 투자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삼국지의 유비가 초반에 겪었던 자원 부족 문제와 유사하게 현대 기업들도 협력 없이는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강력한 동맹은 위기를 기회로 바꿨습니다. 2009년 한미 동맹이 경제 기술 협력으로 확장되면서 상호 보완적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마치 삼국지에서 유비가 제갈량을 얻으며 전략적 전환점을 맞이했듯이 현대 기업도 파트너십을 통해 각자의 강점을 결합할 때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실제로 협력 기업의 75%는 단독으로는 불가능했던 혁신을 달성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효과적인 동맹에는 명확한 로드맵이 필요합니다. 2022년 한미 포괄적 전략 동맹은 안보뿐 아니라 반도체, 배터리 분야까지 협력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삼국지의 적벽대전에서 손권과 유비가 각자의 역할을 분담했듯 현대 기업도 공동 목표를 설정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협력 사례의 82%는 구체적인 시행 계획과 KPI 설정에서 비롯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전략적 동맹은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집니다. 2023년 한미 정상회담에서 SMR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 합의는 에너지 분야의 획기적 협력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삼국지에서 동오와 촉한이 연합하여 위나라를 상대한 것처럼 상호 보완적인 협력의 힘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협력 프로젝트는 단독 프로젝트보다 성공 확률이 40% 높으며 시장 진출 속도도 2배 빠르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동맹의 진정한 가치는 장기적 관계에서 나옵니다. 한미 동맹이 70년 이상 지속되며 경제안보 동맹으로 진화한 것처럼 현대 기업도 일시적 협력을 넘어 지속 가능한 파트너십을 구축해야 합니다. 삼국지의 교훈처럼 신뢰와 상호 이익이 있는 동맹만이 변화하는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의 65%는 주요 협력 관계를 10년 이상 유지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